윤 대통령의 극렬 지지자들은 자신들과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중국 간첩이라고 무작정 몰아세웁니다. 이들은 심지어 어젯밤 윤 대통령 체포 과정을 취재하던 홍콩 언론사 취재진을 에워싸고 위협하고 조롱하기까지 했습니다.
포위된 사람들은 현장 중계방송을 하고 있던 홍콩 봉황티비 취재진입니다. 해외 언론인이라고 여러 번 밝혔지만 윤 대통령 지지자들 위협은 계속됩니다.
여기는 한국 땅이잖아요. 그걸 왜 하세요?
전세 다시로 하는 거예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국적이 어디예요?
홍콩이에요.
예, 비자 있어요?
네.
하지 마세요. 예.
바로 공격하고 이러면은
공격하는 게.
도로 한쪽에 몰린 채 겁에 질린 홍콩 취재진, 택시에 장비를 싣고 떠나는데도 욕설은 이어집니다.
야, 니네는 니네 나라 가서 제대로 살아.
주먹으로 택시 운전석까지 위협합니다. 택시 기사도 겁에 질린 표정입니다.
야, 니 내려서 걸어가, 이 짧게, 너무 짧게지? 짧게 맞네. 아, X들한테 돈 받지 마라. 개새끼들 다 내리라. 꺼져, 이 개새끼들아.
일 차 카메라 취재진은 전후 상황을 듣기 위해 홍콩 취재진이 탄 택시까지 달려갔습니다.
어, 저희가 중계 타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중국 한국에 선거 간섭했다 등, 등 어, 증거 필요 없어.
네.
니들 나가라.
네.
이 말만 반복하고 아저씨들이 바로 카메라 앞에 막고 욕하고 너무 공격적이에요.
윤 대통령 지지자 사이에 퍼진 부정선거 의혹과 중국인 개입설 같은 음모론이 홍콩 취재진에 대한 위협으로 이어진 겁니다. 네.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을 중계만 타는 거고 보도하는 것이죠.
네.
법적 다툼도 있고 정치적 다툼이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그거는 국내에서 판단할 일이 제가 생각하고 방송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공격.
곽 기자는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이 정도로 폭력적일 줄은 몰랐다며 씁쓸한 표정으로 현장을 떠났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열 시입니다. 조금 전인 오후 아홉 시 사십 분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 조사를 끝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공수처 정문 앞엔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남았습니다. 한남동 관저 집회도 가셨어요?
아, 몇 번 갔죠. 밤 며칠 새고. 내가 윤석열 대통령 선생입니다. 완전히 부정선거한 것 같아.
근거들은요?
근거는 나는 모르고 다른 사람들이 다 있다 그러니까 난.
일부 지지
선동과 막말, 협박을 쏟아내는 극우 유튜버들은 이걸 듣고 환호하는 극렬 지지자들의 후원금 덕분에 돈방석에 앉았습니다. 윤 대통령 체포 과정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거둔 유튜브 채널 대부분이 극우 성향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오후 한 극우 유튜버가 서울구치소 앞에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법원, 경찰 할 거 없이 고위직들은 다 중국인의 손에, 북한의 손에 넘어갔다고 보는 게 이제 기정사실 아닙니까?
근거 없는 주장에 과격한 발언도 서슴지 않습니다.
끝까지 빨갱이를 찾아서 목을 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잘라버리자! 광화문에 단두대를 세워야 됩니다.
그러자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돈을 보내는 이른바 슈퍼챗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군 자금을 모으자며 오만 원을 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다른 극우 유튜버는 계엄을 옹호하는 발언을 쏟아냅니다. 한 시청자는 탄핵 무효라며 십만 원을 보냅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극우 유튜버들은 자극적인 선동과 가짜뉴스로 시청자를 모은 뒤 후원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방송 중 개인 계좌까지 노출하며 노골적으로 돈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성원이 필요해요. 성원이 지금 적극적인 성원이 필요한데 그런 애국 활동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성원이 필요합니다.
실제 체포영장 집행을 앞둔 지난주 슈퍼챗을 가장 많이 받은 국내 유튜브 채널 열 곳 대부분이 극우 보수 성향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이 일주일간 벌어들인 돈만 모두 일억 육천만 원이 넘습니다. 혼란한 탄핵 정국 속에 극우 유튜버들의 활동은 점점 과격해지고 있는데 이달 초 이들을 격려하는 듯한 윤석열 대통령의 편지가 더 불을 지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체포되자 극렬 지지자들은 극우 유튜버들을 상대로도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선동할 때는 언제고 정작 체포가 이뤄질 땐 왜 막지 못한 거냐며 그동안 낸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체포영장이 집행되자 바리케이드를 잡으며 울부짖고 욕설을 퍼붓고 길바닥에 드러누웠던 지지자들. 화살은 이내 극우 유튜버들을 향했습니다.
막상 그 유튜버들 대통령 막을 생각 안 하고 어그로만 끌면서 코인 빨기 하고 있는 게 사실 아닙니까? 그 자리에서 목숨 던지면서 들어가는 유튜버 있었습니까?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을 이용해 자극적인 행동과 막말로 수익만 올릴 뿐이란 겁니다.
저라고 안 들어놓고 싶겠어요. 관저로 경찰이 들어갔는데 뭐하냐라고 하는데 글쎄요. 총이라도 있었으면 뛰어가서 총도 쏴버리고 저도 같이 죽고 싶은 생각이었어요.
그동안 받아온 후원금을 다시 돌려달란 요구도 나왔습니다.
저한테 후원금 보내신 거 반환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다 해드릴게요. 다 이제 해드릴 테니까 메일 주세요, 빨리.
엄청 열심히 싸웠는데 그래도 왜 안, 지금 왜 안 싸우고 뭐 하냐 하시는 분들은.
오늘 집회에선 극우 유튜버들끼리 책임을 미루며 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니네가 우파 코인팔이를 하려면 똥오줌은 가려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잘났으면 니네 구독자 데리고 나와 이 X들아!
코인팔이면 그렇게 비난하는 유튜버면 본인들이 쉬운 코인팔이에서 부자 되면 돼요. 나는 코인팔이 안 할 거니까 안 해. 그러면 집회 누가 합니까?
대통령 관저 앞에서 열리는 탄핵 반대 집회에선 각종 허위 정보와 도를 넘는 막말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극우 유튜버들은 이런 내용을 생중계하면서 하루에 천만 원이 넘는 후원금을 모으며 돈방석에 앉은 상황입니다. 더 큰 문제는 여당인 국민의힘이 기초적인 사실관계도 확인하지 않고 이런 허위 정보를 그대로 받았으며 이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극우 인사 전광훈 씨가 담임 목사로 있는 사랑제일교회 신도들이 관저 앞에 대거 모였습니다.
우리를 붙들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대통령을 지켜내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인파 속에 파란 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보입니다. 명찰엔 헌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단상에 오른 전광훈 씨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펼칩니다.
윤석열 대통령처럼 질러버려야 돼.
You must follow after President Yoon Suk-yeol and just declare.
계엄령을 그냥 질러버려야 되는 거야.
Declare follows his footsteps.
지지율이요 지금 벌써 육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잖아요.
His approval rating has exceeded sixty percent right now.
아멘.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은 상황 보고를 하겠다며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정말로 공창한 여러 사랑제일교회 성도님들, 애국 시민분들의 열정 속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외위원장들 계시고요. 또 현직 의원이 있습니다. 오후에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오실 겁니다.
현수막만 갈아 끼운 채 같은 자리에서 계속된 집회에선 막말이 터져나옵니다.
광화문 광장에다가 단두대를 세워서 참원해야 됩니다. 그 목을 걸어놔야 돼.
이 같은 관저 앞 실시간 중계는 극우 유튜버들에게 돈벌이 수단입니다. 윤석열 체포영장이 다시 발부된 지난 칠 일 하루에만 한 극우 채널은 천오백만 원이 넘는 공식 후원금을 받았습니다. 이렇다 보니 가짜뉴스 퍼나르기 경쟁이 펼쳐집니다.
중국 기자들하고 비밀 회동을 했습니다. 서방 기자들은 안 꼈습니다. 주로 중국 기자들이에요. 공산당의 충성도가 강한 사람들하고 비밀리에 뭐를 얘기했을까요?
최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외신 기자 간담회엔 미국, 영국 여섯 개, 일본 아홉 개, 중국 두 개 매체가 참석했습니다. 당시 참석했던 외신 기자들은 국민의힘을 포함해 정재계 인사들과 정기적으로 진행해온 공부 모임이라며 특정 매체 국적에 대한 선입관을 전제로 한 부당한 의혹 제기에 유감을 밝혔습니다. 이런데도 국민의힘 미디어 특위는 보도자료를 내고 이 대표의 대화 내용이 중국 정부에 전달될 우려가 있다는 왜곡된 주장을 퍼뜨렸습니다. 자극적인 거짓 뉴스로 돈을 버는 극우 유튜버들.
그리고 이를 그대로 받아 공식화하는 국민의힘. 이들의 행태로 내란의 원동력이 된 각종 음모론만 갈수록 힘을 얻고 있습니다.
내가 윤석열 대통령 선생입니다. 완전히 부정선거한 것 같아.
근거들은요?
근거는 내가 윤석열 대통령 선생입니다. 완전히 부정선거한 것 같아.
근거들은요?
근거는 나는 모르고 다른 사람들이 다 있다 그러니까 난.